안녕하세요. 김명환TV의 김명환입니다. 퀀텀 독서법 책이 왜 기적의 독서법인지, 왜 대한민국 최고의 독서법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70대 어르신이 양페이지 리딩을 단 2주 만에 하기 때문이죠. One page reading을 넘어서 이제 양페이지 리딩 하시는 분들이 속출합니다. 자, 양페이지 리딩 하신 분 두 분의 수강생 분들의 후기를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 사는 정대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그 같이 저렇게 달리는 또 우리 한 분한테 되게 감사하고요. 본의 아니게 이제 그분 그 속도를 좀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본의 아니게 또 뭐 경쟁 아닌 경쟁이 돼서 이렇게 됐는데요. 사실은 올릴 때가 됐는데 안 올리셔가지고 언제 올리시나 했는데 13만 7천 올리셔서 제가 아침에 6시에 일어나서 더 찍고 왔거든요. 계속 안 오더라고요. 11만, 11만 이러다가 아이고 한 번 더 하자 해서 14만까지 찍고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마지막 수업이 그래서 왔는데 저는 지금 기존에 있는 커리큘럼하고 조금 그거를 이제 그 지키면서 틀리게 한 게 뭐냐면 일단 속도를 먼저 끝까지 올려놓고 그리고 속도가 좀 떨어지면 그 이해도가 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좀 믿고 속도를 한번 끝까지 한번 내봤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금 손에 골무를 끼고 있는데 저 숫자는 이 골무 끼고 더 이상 저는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막 이렇게 도로도로 이게 책을 좀 봐야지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눈이 좀 쫓아가지 못하니까 저 정도까지 올리고 약 한 80%까지 이해도를 올리려면 한 25,000에서 3만 장. 그러면 아마 그 책이 지금 제가 한 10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을 보는데요. 그 책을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해도는. 근데 왜 그 200페이지, 300페이지짜리 책을 안 읽게 된 이유가 뭐냐면 한번 속도를 올리려고 하다 보면 그 책을 계속 반복적으로 세 번, 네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서 근데 그게 불편해서 페이지 수가 좀 많은 책을 가지고 처음부터 그 뭐 500페이지, 600페이지 뭐 이렇게 계속 속도를 좀 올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저희 44기 분들이 다른 기수보다 되게 성적이 좋고 한데 왜 그 다른 분들이 조금 속도가 안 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모니터링을 했는데요. 저는 일단은 운해 그 훈련을 한 다음에 초점을 가운데다 두고 그리고 이제 한 줄 리딩이 안 되면 계속적으로 내려가면서 그 책을 끝까지 보다 보면 마지막 페이지에 가서는 그 뇌가 그 한 줄을 또 두 줄, 세 줄을 이렇게 보게끔 뇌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one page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이게 왜 안 보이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냥 끝까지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 one page 또 양 페이지. 사실은 저 숫자가 나오려면 양 페이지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작가님 말씀하셨듯이 그냥 one page만 갖고는 나오는 숫자가 한 9만 대, 8만 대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시간에 한 권을 읽으려면 약 14,700자 정도의 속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제가 예상한 속도는 한 5만 자, 6만 자? 그 정도 나와야지만 아마 그 200페이지짜리, 300페이지짜리가 아마 저기 그 이해도 높게 좀 끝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카페에 계속 40자기는 있으니까 제가 이제 읽고 또 노하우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또 글을 올릴 거니까요. 참고하시고 더 열심히 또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아들하고 같이 왔는데 원래 책을 좋아하니까 좀 빨리 많이 보고 싶어서 욕심이 있어서 왔어요. 왔는데 처음에는 저 속발음이 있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갖고 아들한테 막 내가 속발음 때문에 안 된다고. 근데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왜 엄마는 그렇게 고집이 세냐고. 제가 49년생이에요. 71. 네. 그래가지고 이게 고집이 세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고 이제 말 못하고 그러고 하다가 3일째, 넷째는 자꾸 이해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욕심에. 무슨 글자인지 모르는데 그랬더니 강의를 뭐하러 들었냐고 날더러. 그러면서 응? 강의 듣고선 이해하지 말고 그냥 속도를 올리라 그랬는데 엄마는 왜 그 말을 또 안 듣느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지난 2주째 강의 때 음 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읽으면서 음 하니까 그냥 어떻게 글이 보이느냐면 지금 제가 700자짜리 700짜리 그 페이지 그걸 하는데 이게 굉장히 조그맣고 이렇게 뭐랄까 흐려요, 글씨가. 근데 이제 저도 여기 눈 상태가 안 좋거든요. 황반변성, 뭐 백내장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런 게 전부 왔는데 그래서 이걸 하는데 흐리게 보이는 게 진하게 보여요.
아.
예, 진하게 이렇게 보이면서 그러니까 딱 이렇게 써놓은 것 같이 이렇게 보이면서 눈은 여기가 있는데 뇌는 이만큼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넘어가야겠다. 뇌를 속여야지. 이제 선생님 말씀 속여야지 하니까 그게 홀딱 뛰니까 그 다음에 한 5줄, 그 다음에 3분의 1씩 보이기 시작해요. 그더니 그 다음에 반 보이고, 그 다음에 쫙 보이는 거예요. 그더니 그 다음에 만자 정도 됐을 때는 one page reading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만 페이지 넘으니까 두 장이 그냥 한꺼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팔이 이게 <laughs> 별로 안 좋으니까 여기다 물 넣고 해서, 예, 물로 해서 막 책 막 이렇게 두꺼워지고 너무 더 빨리 할 수도 있는데 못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가
너무 그러니까 하다가 두 장 넘어가면 또 다시 이렇게 하고서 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어, 어,
그래서 좀 제가 창피해가지고 <laughs> 말 지난번에 누구냐고 이렇게 묻질 않아서 참 다행이다.
어, 어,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 어떡하지, 나 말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예, 마이크 주네요.
하루에 몇 시간 훈련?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그 글자가 이렇게 진하게 보이면서 그냥 눈보다 이게 빨리 내려가더라고요, 뇌가. 아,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맨 처음에 이거 거짓말 아닌가. 제가 이런 거 있어요.
음.
보다가 하다가 이건 거짓말, 내가 나를 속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더 진해져요, 그 글자가.
어머. 음.
그래서 그럴 때 내가 천천히 보려고 하면 그 다음에 넘기면 확 더 진해지고 더 진해져요. 그러니까 아, 이건 사실이구나. 이거 정말 기적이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얼마나, 아니, 제일 많이 하시는 훈련이 뭐를 제일 치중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떤 훈련? 제일 좋으신?
제일 저는 이제 그 천주교 신자이기 때문에 기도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것도 좋고요.
음, 명상.
예, 명상도 좋고 왼쪽 가리기, 예, 이렇게 이제 오른쪽 가리고 해서 저는 이거 종이로 이렇게 가려가지고 안경을 써야 돋보기 써야 하니까 그렇게 해서 가려서 그렇게 하고.
아, 이렇게. 네. 그 흐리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막 좋아져요.
절대 안 그래요. 그냥 처음에는 이게 그 가리고 할 때 처음에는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정도는 약간 흐리게 흐리게 보이면서 그 다음에 세네 줄 이렇게 보이면서 다 보여요.
처음엔 흐리죠. 네. 음.
그러니까 한 장, 두 장만 넘기면 지금은 처음부터 내가 하겠다고 집중하면 5초 눌러, 5분 눌러놓고 딱 하면 그냥 까맣게 다 보여요. 그냥 진하게.
그러니까 평상시에 시력보다 훨씬 좋아졌다는 걸, 보인다는 거죠.
예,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해보면 돼.
자기 시력과 상관없이.
예, 예, 시력하고 상관없더라고요. 그냥.
아, 계속 안 좋더라.
예, 그냥 그 시력하고 상관없이 그냥 내가 하겠다는 그 신념 또 해야 되겠다. 또 난 다 죽기 전에 더 만권을 읽어봐야 되겠다.
음.
그런 목적이 있으니까.
아,
그리고 할 수 있다. 그거 속으로 나 할 수 있어 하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힘들 때는 아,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그걸 하고 계속 하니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하루에 몇 시간?
하루에 얼마나 연습하셨어요?
아니, 저는 여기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이제 3분 명상 그렇게 brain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하고 5분 총 1시간 반 정도.
시간은 몇 시간? 하루에 하루에 한 집중한 시간 하루에
예, 예, 1시간 반 동안. 그렇게 하면 다 됩니다.
아.
저도
자, 어떻습니까? 퀀텀 독서법은 10만 명이 열광한 대한민국 최고의 독서법 수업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퀀텀 독서법 한 달 전 사전 마감되는 독서법 수업이고요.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으니 믿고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